시험에 들었어.
모델이요?
모델?
아, 멘트가 이거.
Big size, plus size. 기타 치는 귀요미 자유영혼 강추했더니 애들이 너를 막 추천하더라고.
그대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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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여.
자유영혼이니?
네, 근데 그건 했어요. 밖에서 계속 기타 치고 막 그러긴 했어요.
아, 저 놀러 다니고. 언니 왔어?
아, 안녕.
인사해요.
아,
안녕하세요.
어.
여기는 작가 라이터?
라이터?
주희 언니.
주희 누나시고.
누나. 여기 요니 누나.
안녕.
요니 피 누나.
유니피.
언니 여기 앉아.
네. 다해.
다해. 네.
멜라판타자.
여기는 혜연 언니라고 직업 뭐게? 외모만 봤을 때. 뭐야?
시험에 들었어.
모델이요?
모델?
아, 멘트가 이거.
Big size, plus size. Plus size 모델.
아, 멘트가 좀 너무하다.
어.
야! 아니.
오늘 장현이 형님 안 오시나요?
오늘 못 온대.
앉아도 되는데.
앉으셔도 되는데.
이게 끝인가요, 멤버가?
네. 앉으세요.
장현 오빠 원래 있는데 오늘 촬영 때문에 못 온대. 다혜야, 너 몇 살이지?
너 그 의자 왜 그래?
저 30이요.
아, 너 30이냐?
아,
저 이렇게 어려 보여?
많이 먹었다.
30대.
그러니까.
아, 네.
24이래.
어머, 어머. 야, 나랑 띠동갑이야.
너무 어린 거 아니야? 몇 년생에
누군지는 알아, 범죄 무서워하지 마. 무서운 언니 아니야.
너 뭐 하는 사람 같아?
무서운 누나 아니야.
여기 다 무서워 보여.
요니 피.
뭐 하는 사람 같아요?
당연히 아트 쪽에.
아, 나 댄서인데?
아트 쪽 뭐? 아트 쪽 뭐?
댄서라고요?
<laughs> 이거 뭐? 이래도 되겠어?
나 댄서.
아니에요. 패션 디자이너일 것 같아요.
맞아.
우와.
제가 사실 알아보고 왔어요.
언니
아,
네.
남편이랑 같이.
공부했구나.
김새.
어제 가수가
어제 들었어요.
난리
됐어요.
어제 종일
났다며?
난리 났더라, 진짜.
들었어요. 저 완전 너무
다혜 누나.
예쁘다.
궁금하다.
제가 사실
네. 12곡이 들어있는데 다 자작곡이래.
우와.
네.
이런 느낌이었어요, 약간.
너무 좋더라.
아, 그림도 그렸어.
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
저 기타 그렸는데 너무 예쁘지?
아예 장현 오빠 이런 이미지야.
난 고양이 그려주면 거구나.
너 이런 느낌이야, 꽃이랑.
고양이 그려줘.
그래, 너 사람들한테 이런 느낌이라니까?
이거는
그림 잘 그린대.
우와. 어머.
이런 커플.
이거 봐.
닮았으면 기다려, 기다려.
잘 그렸다.
웬일이야. 이거 찍어야 돼.
웬일이야.
자, 그리고 장현이 형님 거는 제가 이렇게.
너무 잘 그렸다.
안경을.
아, 닮았다.
<laughs> 장현이 형님 같죠, 이거?
우와.
너무 멋있어요.
이거 안경 선물해 주셨는데 잃어버렸어요.
한국말을 잘 못하시는.
언니,
저요?
잃어버리면
아니야. 너
응.
어떡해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사투리 쓰지? 사투리.
아니에요, 서울말 쓰는데요.
너 사투리 같은데?
서울말 쓰는데요.
서울말 쓰는데요. 너 고향이 어디야?
서울말 쓰는 저 광주.
그러네, 광주네.
전라도 광주?
전라도 광주.
아, 근데 제가 서울에서 있은 지 꽤 됐어요, 지금.
꽤 됐어요.
그래?
어색한데 지금 말투가?
아니, 그리고 약간 반박자씩 늦게 들어오는 것 같아. 뭐 하면, 아! 이렇게 한 박자, 이게 반박자가 약간.
아, 맞아.
아, 네, 누나 성함이 주희 누나예요?
내 거는 이주희.
고양이 4마리랑 살고 작가야.
걔도 있어.
아,
고양이에 관한 책을 썼어.
아, 고양이를 그려주면 되겠다.
고양이 그려줘.
고향이요? 아니요, 제가 갑자기 그리고 싶은 게 떠올랐어요.
근데 까만색 칠하면 오래 걸려. 그냥 고양이 그려줘.
뭔데?
내가 왜 맨 마지막이야, 범준아?
제일 어려 보이셔가지고.
썩을 놈 말은 잘한다.
야, 언니. 아, 얘 보통 아니야.
생겼다.
멘트가 지금?
나 둘이 있는데 계속 당했어.
뭐라 그랬는데?
진짜요? 아니, 무슨 내가 이 질문을 하면 저 얘기라고, 저 질문하면 이 얘기라고, 이야기를.
천하 이유리가 <laughs> 끌려다녔어?
내 지금 멘트에서 말렸다니까?
말려가고 있구나, 진짜.
그런 우리에게 눌려서 길을 못 펼 거라고 생각했는데.
그러니까. 진짜 잘 그린다.
좀 빨리 그려주면 안 돼?
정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말리고 있어.
이러면 진짜 말린다 이거.
이런 스타일이야.
그러니까.
이런 스타일이야.
왔다 왔어.
그러게.
자기 왔다 왔어.
이거 뛰는 효리 위에 완전 나는 범준 있다네.
자기 페이스가 딱 있어. 아, 귀엽다.
자, 혜연 언니는?
비슷하대. 어머, 어떡해.
바다의 영 아니에요?
은혜해.
은혜요?
혜연 언니가 이렇게 화보 같은 거 되게
내가
아!
멋있는 거 다 스타일링.
예.
은혜해요 물어보고 to 은혜라고 썼어.
아니, 은혜영 누나.
너 자기 세계가 충만한
연인데.
네?
애구나.
연.
연이요?
다 틀렸어.
다 틀렸어.
해연이거든?
은혜연이 뭐야? 아니 아니라.
은혜의 영이 됐어요.
뭐라고? 야!
언니, 애 놀라겠다.
어떡하면 좋아? 어머, 어떡하면 좋아?
아, 이거 어떡하지?
귀여워.
그냥 어떡하면 좋아라고 써주시면 안 돼요? 어떡하면 좋아라고 쓰고 상황 정리하고 그냥 다시 혜연 언니.
아, 너무 웃겨.
이렇게 젊은 친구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화기애애해질 수가 있어?
그러니까.
왜 연하를 사귄지 알 것 같아.
이상인데?
이런 기분?
되게 아들 같으면서 뭔가 그런 거 있잖아.
갑자기.
모든 걸 가르쳐주고 싶고 그런 거.
네. 아니, 하루 이틀이지, 그것도.
그러니까.